저는 어르신이요. <laughs> 어린이는 저한테는 너무 아직 버겁습니다. 저도 아직 애기인걸요. <laughs>
어, 저는 어르신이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
애, 애들은 감당이 안 돼요.
애들은 제 에너지가 너무 뺏길 것 같아가지고 힘들 것 같습니다.
전 말 많으신 어르신으로 할게요. 뭐 듣다 보면 재밌을 수도 있고 뭐 울고불고보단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
말이 많으신 어르신 선택할게요. 애는 케어가 안 될 것 같은데 어르신은 제가 그냥 계속 얘기하면 되잖아요. 저 얘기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
말이 엄청 많은 어르신. 아니, 애기는 의사소통이 안 되잖아요.
저 말 많으신 어르신들 볼래요. 어르신들은 그래도 이렇게 상호 의사소통은 <laughs> 되니까 진료 볼게요 하고 의자 바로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요?
말이 많으신 어른분. 애들이 울고 난리면은 어떻게 뭘 컨트롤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. 어른들은 말씀 많으시면은 아, 외로워서 그러시는구나.
저는 이제 전에 이제 소아치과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소아 케어는 가능합니다. 떼쓰는 어린이 정도는 뭐 울고불고 많이 봐서 괜찮아요.
치과 위생사인 저의 입장으로서는 차라리 입냄새 나는 이성 친구를 택해서 제가 조금 관리를 해주면 낫지 않나. 왜냐면 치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돈을 들여서 교정을 해줄 순 없잖아요.
어, 치열은 가지런한데 입냄새가 심한 사람이 더 낫지 않을까요? 어, 예방도 잘해주고 칫솔질 잘해주면 입냄새는 언제든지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치열이 별로 안 예쁘면 교정하는데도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기 때문에.
치열은 가지런하지 않은데 입냄새가 안 나는 사람으로 고를게요. 교정하면 되잖아요.
어, 입냄새 안 나는 사람이요. 마스크 쓰고 다니잖아요, 요즘에.
근데 솔직히 치아는 어떻게든 교정을 할 수 있는데 입냄새 자체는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차라리 교정을 제가 제 돈 주고 시켜줄 것 같아요.
입냄새야 뭐 제가 옆에서 이렇게 조언도 해주고 관리도 좀 해주고 하면은 좋아질 부분이지만 이제 치아 배열 같은 경우는 딱 처음 봤을 때부터 살짝 와장창.
음, 차라리 안 가지런하고 깨끗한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이 입냄새 그 사람 왜 날까요? 이가 안 좋았나? <laughs> 이가 가지런한데? 양치를 못하나?
입냄새는 안 나는데 치열이 엉망인 사람을 만나서 교정을 시켜줄게요.